너 여기서 뭔데 살아?
나? 저기 위에. 넌?
아, 나? <laughs> 나. 나 되게 가까워. 저기 모퉁이 돌면 바로 뒤쪽.
시몽이 줄리엣을 쳐다봅니다. 줄리엣의 피부가 스칠 듯이 가까워서 그녀의 옅은 화장 아래로 살결이 다 보일 지경입니다. 그녀의 피부는 살아있고 입술도 검은 머리카락도 싸구려 귀걸이를 한 귓볼도 살아있습니다. 그녀는 속눈썹을 따라 촘촘하게 아이라이너를 그렸습니다. 마치 아기 사슴처럼.
너!
프랑스와 비용이 쓴 목매달린 자들의 발라드 알아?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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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색 립스틱.
그녀는 그날 딸기색 립스틱을 발랐습니다.
우리 다음에 살아갈 인간들이여! 우리에 대해 너무 가혹하게 말하지 말아다오. 이거 알아? 몰라. 그거. 알아. 그는 아무것도 모릅니다. 시몽은 지금 눈이 멀었습니다.